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기를 느끼고 살아요. 그런데 이 지기가 어떻게 무슨 원인으로 어떤 현상으로 해서 이것이 우리 몸에 느껴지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 막연하게들 생각하고 어느 누구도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것이 100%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다만 저는 지금까지 약 1200편 정도 강의를 했는데요. 제가 뭐 이론적으로 설명을 하는 것처럼 보여도 이론이나 한문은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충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건 제가 30년간 무당을 하면서 뼈저리게 느꼈던 것이기 때문에 아마 저처럼 진짜 무당이 되신 분들, 본인 스스로 진짜 무당이신 분들은 제 내용에 많이 공감을 하실 거라고 봐요. 날이 갈수록 더 극심해지는데 아직도 그 알량한 지들의 밥그릇을 뺏길까봐 여지까지 지들이 했던 말들이 다 헛된 말이라는 것이 증명이 되니까 점점 점점 더에 대해서 비난의 수위를 높아가는 찌질이들이 있어요. 찌질이들이. 진짜로 양심이 있고 진짜로 지들이 무당이라면 감히 제 말에 토를 달 수 없을 거라고 보는데, 요 쥐새끼 같은 사기꾼 놈들이 점점 더 극심하게 제 말에 토를 달고 있는데, 아무튼 그 쥐새끼들 말에 여러분들이 끌려가서 인생을 망치느냐, 제 말을 듣고 여러분들이 아 맞아, 내 생각도 저래, 나도 느끼는 게 저랬어 라고 한다면은 그건 여러분들 몫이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제 말을 하는 거예요. 제 말을. 제가 지금까지 30년을 느끼고 경험한 말을 하는 거니까 이 부분에서 옳다 그러다 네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 이렇게 아가리 터는 인간들은 그 입 다물라. 지기라는 것은 왜 생기느냐, 왜 생기느냐. 이 생기는 현상에 대해서는 뭐 제가 따로 따로 말을 안 해도 지금까지 많이 말을 했는데, 기본적으로는 오한이 나요. 오한이. 그 다음에 오한이 난다는 건 몸이 춥다는 거야. 이 오한이 나고 몸이 춥다는 건 몸에서 열이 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오한이 나고 추워서 발열이 되면 기본 두통이 와요. 두통이. 그러니까 두통과 더불어 불면증이 온단 말이에요. 불면증. 근데 지난 시간에 한 것처럼 감기 몸살로 오는 두통, 오한, 발열이 있는 사람들은 불면증이 아니라 잠기운이 온다니까. 잠기운, 잠이.
잠이 쏟아진다니까. 몸이 나른하고 피곤하고 잠이 온단 말이에요. 이건 무당이 아니야. 잠 기운이 오는 것들은 무당이 아니라니까. 특히 참선한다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졸려. 이거 무당 아니라니까. 이 불면증, 두통이 오는데 불면증이 일어나는 거는, 이거는 누가 뭐라고 안 해도 알아요. 내 몸 안에 누군가가 나를 못 자게 해. 내 몸 안에 누군가를 나를 못 자게 한다니까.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한번 인간의 몸이 너무 지치면 한번 떨어지면은 세상 모르고 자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생기느냐, 왜 생기느냐. 여러분이나 나나 기본 우리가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사람인데 평상시에 일반인들 이 접신이라는 게 잘 안 되는 사람들. 근데 이 접신이라는 것이 접신을 된다, 접신된다니까 뭐 신이 접한다고 이렇게 또 아가리 털어대는 인간들이 있어요. 신이 여러분들 왜 와? 간혹 내가 옥황상제니라. 그럼 지가 옥황상제가 왔으면 왜 밥을 처먹고 살아? 내가 태백산 산신 할아버지다. 아니 왜 밥을 처먹고 살아? 태백산 산신 할아버지 왔는데, 아니 옥황상제가 왔는데 라서 로또 복권이나 당첨시켜주고 말지 왜 점보고 무당 노릇을 해? 내가 저 일광월광이 왔는데 왜 점쟁이 노릇을 하고 사냐고, 이 등신들아. 로또 복권이나 당첨시키고 말지. 저 밤하늘에 달이 오고 저 이글거리는 태양의 일광신이 오고 월광신이 왔으면, 아니면은 고스톱치고 똥광이나 해서 광팔이나 하든지. 일광월광 받으면은 고스톱판에서 광팔이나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강의하면 그거 콩고물 주워면서 광이나 팔고 있지, 이 멍게 새끼야. 그러지 말고 여러분들이, 제가 또 저도 사람이잖아요, 사람. 이게 이 대가리가 가끔 한번 휙 돌아버리면은, 근데 자제하기로 하고, 접신 접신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하늘에서 천신이 접신한다고 착각을 하는 건데, 천신이 접신하면 여러분에게 오한, 발열, 추위, 두통을 몰고 오지 않아요. 아니 태양신이 와서 여러분들 머리에 열이 나게 하겠어요? 달신이 와서 춥게 만들겠어요? 아니라니까. 그때 여러분들 조상님이 어떤 분도 돌아가신 분은 죽은 조상이잖아. 죽은 조상, 조상님은 죽잖아요. 죽으니까 오는 거잖아. 죽으면은 기본적으로 체온이 떨어져요. 체온이. 사람이 죽으면은 몸에 체온이 떨어진단 말이야. 몸에 체온이 떨어져서 그 돌아가신 분들이 오기 때문에 내가 추위를 느끼는 거야. 추위. 근데 이 추위는 온몸으로 느끼는 것이라서 감기 몸살 걸렸을 때 오는 추위는 콧구멍에서 목구멍을 해서 폐까지 오기 때문에 상기도염이라 해요. 상기도. 기도에서 일어나는 거야. 근데 돌아가신 분들이 오는 죽음에 여러분들이 느끼는 지기는 같은 체온이 떨어져서 오한 발일이 나도 온몸에서 느끼는 거라. 온몸에서. 그런데 이 조상님들이 오면은 기본 이 양반들이 체온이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근데 내 몸이 추워. 그럼 내 몸이 온도가 떨어져야 되잖아. 온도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추위를 느껴. 추위를 느끼는데 조상님의 기운과 나의 기운이 부딪힌단 말이에요. 인간이 몸이니까. 부딪히면은 여러분들 전자레인지 원리 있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넣어놓고 스위치를 누르면은 그 안에 있는 분자끼리 부딪혀서 발열이 난단 말이야. 열이. 그래서 음식이 데워지는 거라면. 그래서 조상님이 나한테 오면은 분명히 처음에는 돌아가신 분들이 체온이 떨어져서 차갑게 해요. 차갑게. 그래서 많은 무속인들이 조상님이 올 때 온몸이 싹 추운 기운을 느낀단 말이야. 추운 기운이 느껴지는데 이분들이 나하고 이렇게 부딪히면서 발열이 일어나 내 몸하고 반응이 일어나서 그래서 열이 나는 거야. 그래서 열이 나는 거. 그러면 이거는 조상님이 오시는 거잖아요. 조상님이 오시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한발의 열 추위를 느끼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할머니 같아, 할아버지 같아, 동자 같아. 이걸 다 안단 말이야. 이거 모르지 않아요. 이거 모르면은 이거는 감기 걸린 거야. 병원 가야 돼. 이거 모르고 잠이 쏟아지면은 병원 가야 돼. 그걸 무당시킨다고 하면 벙어리 무당 생산하는 거예요. 원숭아. 잠기운이 쏟아지면 벙어리야, 벙어리. 점을 못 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이나 나나 태어나잖아요. 태어나면은 내가 여러분이나 이 출생을 할 때 태어나는 이 내가 오늘 태어나는 이 이전에 돌아가신 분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내가 태어난 날 이미 같이 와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3살, 5살, 10살에부터 몸이 아픈 증상이 와. 그거 여러분들 많이 느끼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왜 내가 어떤 사람은 20살이 넘어서, 어떤 사람은 30살이 넘어서, 어떤 사람은 40살이 넘어서 내가 무당이 되느냐. 왜 5살, 6살, 3살 때 와서 더 어려서 더 어려서 많이 느끼는 사람도 있고, 20살, 30살, 40살이 돼서 느끼느냐. 그거는 이미 5, 6살 이전에 오신 분들이 왕성하게 활동하는 분들은 어려서 무당이 되는 거야. 근데 이미 오신 분이 나한테 역할이 조금 적게 오신 분들이 미리 와 계시면은 나중에 내가 태어나고 나서 돌아가신 분들이, 이분들이 돌아가신 날 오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분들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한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은 내가 나중에 태어난 이후에 나이가 20살, 30살, 40살, 50살 이렇게 됐을 때 내가 무당이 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다만 내가 무당이 되는 사람은 내 가족, 내 조상, 누군가가 돌아가신 분이 나한테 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한도 나고 발열도 나고 두통도 하고 불면증이라는 게 나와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나보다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신 분이든 내가 태어난 이후에 그때 돌아가신 분이든 이분들은 돌아가시는 과정에서 인간은 어떤 사람이 한 살에 죽든 99살에 죽든 어떤 사람도 죽을 과정에서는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한단 말이에요. 한 살에 죽어서 태어나자마자 죽어도 그 태어나자마자 죽는 어린아이가 자기 고통을 말로 표현을 못해서 그러지, 죽음에 이르를 때는 고통 때문에 죽나요. 고통이. 아무 고통을 못 느끼고 편안하게 죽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리 노안이 들어서 어느 경우는 우리 할머니가 뭐 나는 자다가 자다가 자는 듯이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복 받으신 분들. 근데 자는 듯이 죽는 분도 그 죽는 그 순간에는 숨이 막히고 고통이 받는 거야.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사고도 있고 자살도 있고, 노환도 있죠. 노환. 늘 나이 먹어서. 그럼 사고가 났으면은 자동차 사고다, 칼에 찔렸다, 떨어졌다, 뭐 실수로 이래도 떨어지는 순간 몸이 으스러지는 고통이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자살을 해도 스스로 목을 맸다, 약을 먹었다, 그 순간에 고통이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노안이 있으신 분들도 늙어서 점점점 기력이 없어지면서 밥을 못 먹어 숨을 못 쉬어 고통이 더 커요. 노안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그 다음에는 이 중간에 각종 질병이 있단 말이에요. 질병. 암이다. 아니면 어떤 패혈증이다. 수술 후유증이다. 이런 것들로 이것이 다 그분들의 돌아가신 분들의 죽음에 이르는 과정에서의 고통이 내가 느껴지는 거란 말이에요. 어떤 경우는 다리도 아프고, 어떤 경우는 팔도 아프고, 어떤 경우는 어깨도 아프고, 어떤 경우는 목도 아프고, 어떤 데는 내장기관에 간도 아프다, 콩팥도 아프다, 폐도 아프다, 어떤 경우는 팔이 잘라지는 것 같고, 어떤 경우는 다리가 잘라지는 것 같고, 어떤 경우는 심장에 총을 맞은 것 같고, 옆구리에 칼을 맞은 것 같고, 어떤 데 허리가 구부러져 있는 것 같고, 어떤 데는 어깨가 눌리는 것 같고, 이것이 다 그 여러분들한테 오는 여러분들의 조상님들이 돌아가시는 과정에서 느끼는 그 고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당 노릇을 하다 보면 이것을 제일 잘 알게 돼. 첫 번째로는 굿을 떼어놓으면은 굿을 띈 날부터 굿이 끝나는 날까지 그 집 조상이 떨어져 죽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떨어진 그 고통이 느껴져요. 그 집 조상이 다리가 잘라져서 죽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다리가 잘라진 고통을 느껴. 그 집 조상이 암으로 죽었으면 내가 위암이면 위가 아프고, 대장암이면 대장 아프고, 신장암이면 신장이 아프고, 열이 펄펄 나고 끓고. 그거 여러분들이 무당돼서 한 달이면 다 알아요. 여러분들 스스로 굿을 떼어보면 알아. 여러분들이 무당 되기 전에 내 굿을 무당한테 맡겨보신 분들은 다 알아. 내가 굿을 그 선생님한테 의뢰를 했어. 근데 나는 그 선생님하고 일거수일투족 하루 종일 같이 생활을 하지 않지만 그 선생님이 오늘 굿판에 오면은 야, 니 굿 떼놓고 내가 죽을 뻔 봤어. 너 굿 떼놓고 내가 어제부터 머리가 깨지는 것 같아 죽을 뻔 봤어. 너 굿하면서 내가 허리가 아파 죽을 뻔 봤어. 다리 아파 죽을 뻔 봤어. 니네 집에 이런 조상이 누구야? 우리 아버지가 다리 아파서 죽었어요. 무당은 씻은 듯이 없어져요. 씻은 듯이 없어져. 여러분들이 무당한테 돈을 주고 굿을 해보신 분들은 다 알잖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당에 대해서 한 달만 돼서 내가 굿을 한 번만 해보면 알아요. 점을 봐도 손님이 오는데 다리가 아파. 니네 조상 다리 아픈 조상 있지. 손님 오는데 머리가 깨진 것 같이 아파. 니네 조상 누가 사고 나서 대가리 깨져서 죽었어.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 우리 오빠가 그랬어. 내 동생이 오토바이 타다 떨어져 죽었어요. 이게 조상지기라는 거예요. 이게 조상지기. 이 조상지기를 못 느끼고 잠만 처자는 것들이 무슨 무당이야. 참기운이 오면 이거 무당 사표내야 돼, 사표. 이렇게 이렇게 오는 조상들을 그럼 내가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이 양반이 누군지를 이해하면 돼. 누군지를.
할머니지 할아버지지 이모인지 고모인지, 아 맞아, 이모가 옛날에 암으로 죽었지. 아 어쩐지 내가 배가 위가 아프더라. 없어져요. 내가 다리가 아파, 아, 다리가 끊어지는데, 맞아, 우리 그 작은 아버지가 전쟁통에 나가 다리 폭탄 잘 잘라 죽었지. 없어져요. 이해를 해야 돼. 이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근데 누군지를 아는 것만 가지고는 오늘 당장은 없어져. 오늘 당장은 없어지는데 일주일 있다 또 생겨. 한 달 있다 또 생겨. 그럼 그걸 어떻게 해? 맨날 이해만 하면 또 생겨 또 생겨. 그걸 없애는 방법은 이분들이 회원을 해야 돼. 회원을. 원이 풀려야 돼. 다리 아픈 양반, 허리 아픈 양반, 목 아픈 양반. 회원하는 방법은 뭐냐? 이 양반이 내가 다리가 아팠다. 내가 위암이었다. 내가 네 이모다. 내가 네 고모다. 내가 네 할머니다. 이렇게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말을 해줘야 돼. 그래야지 회원이 돼요. 여러분들이 이해만 하는 거는 10점, 50점. 이렇게 회원을 하면은 90점, 100점이 돼요. 그래서 비로소 이해하고 회원이 된 상태가 돼야지 여러분 무당한테는 합의가 되는 거예요. 합의. 내가 합의가 됐을 때 비로소 이분들이 신으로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안 되고는 여러분들한테 신으로 역할을 못해요. 그냥 이때는 죽은 조상이에요. 죽은 조상. 경상도 말로 원앙이라 뭐래, 원앙. 근데 이걸 쫓아내봤잖아요. 쫓아내봤잖아. 쫓아내봤는데 해결이 안 되잖아. 쫓아내서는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해결하려면은 내가 이분이 누군지 알고 그분을 내 입을 통해서 입으로 포함을 해서 회원을 해야지. 그래야지 여러분한테 합의가 돼요. 합의가 됐을 때 비로소 여러분들이 조상님이 신으로 와야지 몸주신으로 오고 주장신으로 와서 내가 점을 보고 무당 노릇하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지기를 이해 못하면 이거는 무당이 아니야. 지기를 이해 못하고 천신이 있다, 옥황상이 있다, 바람신이 있다, 구름신이 있다, 일광월광이 신이다, 이런 새끼들은 다 사기꾼 놈들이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